안녕하십니까. 오늘 앞전 영상에서 그 댓글로 시청자분께서 자작채비 어떻게 만들었는지 좀 알려달라고 하셔서 영상을 켰습니다. 어, 준비물은 그 이렇게 보시는 대로 어, 원형 슬리브 또는 팔자 슬리브 하고요. 그리고 갈치 바늘, 덕용. 슬리브는 일 점 사 밀리미터짜리 고요. 그리고 덕용 바늘, 갈치 바늘 삼 호 이렇게 준비하시고, 압착기 어, 인터넷으로 다 검색하시면 쉽게 나올 겁니다. 압착기, 그리고 맨도래, 팔자 맨도래 팔 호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저는 어, 와이어줄을 쓰고 있습니다. 와이어줄 영 점 사오 밀리미터짜리 이렇게 하고, 그리고 쇼크리더 목줄, 쇼크리더 목줄 같은 경우는 어, 십사 호, 십사 호면은 웬만한 갈치 이빨에도 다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십사 호 오백 미터짜리 요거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어, 덕용 스냅도래 오 호 이렇게 하고, tinsel 또는 아가미 털실 뭐 여러가지 있더라고요. 이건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됩니다. 그냥 저는, 어, 형광 tinsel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축광 튜브 또는 투명 튜브 이렇게, 저는 이거 어쩌다 보니까 어, 투명 튜브가 생겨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축광 튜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어, 그리고 가위, 합사가위 정도 이렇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음, 목줄 쇼크리더를, 음, 일 미터 이십 정도로 해서, 어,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 미터 이십 정도에서 이렇게 잘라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조금 짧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한 줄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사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이렇게 짧게 잘라주시고요. 그러면 줄이 두 개가 되겠죠. 이렇게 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줄 두 개 끝부분을 똑같이 맞추시고요. 요거는 단차가 똑같은 쌍바늘 채비로 했을 때 이렇게 만든 겁니다. 한 뼘 정도에서 요 두 줄을 잡고 이렇게 원형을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번 묶어 주시면 되거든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정도만 묶을게요. 자, 세 번 정도 묶어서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양쪽 끝을 이렇게 당겨 주시고, 자, 여기서 길이가 똑같은 이 두 줄을 이제 다시 또 둥글게 잡으셔가지고 양쪽 끝을 잡으셔서 둥글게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원형을 또 이렇게 만드셔서 중간에 원형을 만들으셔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정도 하셔도 되고요. 네 번 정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 번 정도 할게요, 저는. 자, 요 원형에다가 요 아까 전에 두, 두 줄을 묶은 줄을 이렇게 요 사이 구멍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겨서 뽑아 주시고요. 그리고 요거를 살짝 튀어나오게 이렇게 이 끝부분이 이렇게 이 구멍 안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쪽 끝을 잡고 살짝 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끝이 길이가 조금 안 맞아도 이렇게 살살살 당기시면 맞춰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T자가 됩니다. 그러면 요 길이가 똑같던 부분은 쌍바늘 채비, 그러니까 바늘이 단차가 똑같은 쌍바늘 채비고요. 그리고 여기 짜투리 끝부분을 한쪽을 잘라, 잘라 줄게요. 이렇게 잘라서 여기는 편대 쪽 또는 테이퍼 라인에 이렇게 묶으시면 되는 부분이고, 이쪽은 바늘이 두 개가 묶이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튜브를 어, 이 튜브를 손가락 길이 하나 정도에서 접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 튜브 끝을 이렇게 맞춰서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튜브 이렇게 접, 접어서 요 끝부분 살짝 끝부분만 날려주세요. 많이 날리시면 안 되고요. 끝부분만 살짝만 이렇게 자르시면 이렇게 구멍이 생기거든요. 요 구멍에다 그냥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양쪽 끝에다가 여기 하나 넣고요. 당겨주시고, 그리고 반대쪽도 또 이렇게 구멍에다가 넣어서 쭉쭉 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튜브를 당기지 마시고 꼭 요 줄을 당겨주세요. 줄을 당겨야 요 튜브가 안 찢어집니다. 그리고 살짝 안 들어가시면 쭉쭉 당기시면 들어갈 거예요. 끝을 잡고 당기시면 이렇게 쌍바늘 기성품하고 별 차이 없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끝부분에 어, 팔자돌에 팔자 도래를 이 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세 번 정도 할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넣으셔서 당겨주시고요. 세 번만 해도 안 풀리더라고요. 아무리 세게 당겨도 잘 안 풀립니다, 쉽게. 그리고 그 짜투리 줄 잘라주시고 똑같이 이렇게 도래를 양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해가지고 이쪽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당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쉽게 안 풀리죠. 아무리 당겨도 안 풀립니다, 쉽게. 그리고 하시면 이렇게 바늘을 이제 편대에다가 다는 쌍바늘 채비가 되는 겁니다. 양쪽으로 길이가 똑같은 쌍바늘 채비. 여기에 케미를 다시면 되고요. 케미를 이쪽에 다시면 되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단차가 똑같은 거고요. 단차가 다른 게 만드시는 거는 어, 자, 똑같이 방금 만든 거랑 똑같은데 일 미터 이십 정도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개 더 한 사십 정도, 사십 정도에서 또 잘라 주시고요. 자, 요 두 줄을 잡고 여기가 편대 쪽에 묶는 부분인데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어, 짧은 줄을 조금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조금 밑에다가 그렇게 해서 잡고 묶어 주시는 겁니다. 또 똑같이 아까랑 차이는 없어요. 원형을 만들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쭉 당겨 주시고요. 음. 이렇게 당겨서 양쪽 끝을 당겨서 이 짜투리 줄은 이번에 좀 잘라, 잘라 놓을게요. 이렇게 잘라 놓고요. 또, 어, 이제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겠죠. 요 두 줄을 잡고 또 원형을 만들어서 똑같이 원형을 만드는 겁니다. 아까처럼 원형을 만들어서 자, 한 번, 두 번, 이번엔 세 번만 할게요. 세 번. 그리고 요 중간에 있는 줄을 요 구멍 사이로 넣어서 이렇게 구멍 사이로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개 잡은 양쪽 끝을 쭉 당겨주시면 똑같이 T자 형태가 됩니다. 자, 이거는 아까 전이랑 똑같죠? 이렇게 T자 형태가 되는 거. 자, 요 상황에서 자, 아까 전에 튜브 만들었던 요 방법대로 잘라 주시는데, 여기 손가락 길이로 이렇게 자르시고 난 뒤에, 자, 요번에는 한쪽은 짧고요, 한쪽은 길게 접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난 뒤에 끝부분을 살짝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짧은 쪽에 길이가 짧은 줄을 이제 두 줄 중에서 길이가 짧은 쪽을 짧은 쪽 튜브에다가 넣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이 튜브 속으로 쏙 들어가겠죠. 그리고 반대쪽도 이제 긴 거, 튜브 긴 쪽에다가 긴 쪽 줄을 구멍 사이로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쭉쭉 넣으시면 빠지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양쪽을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절대 튜브는 당기시면 안 돼요. 다, 튜브 당기시면 튜브 요 중간에가 잘려 있기 때문에 찢어집니다. 어차피, 어, 입질이 오면 튜브를 당기는 게 아니고 이 줄을 갈치가 당기기 때문에 튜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당겨주시고요. 그러면 자, 이쪽은 저 편대에다 묶는 쪽 줄이 될 거고요. 자, 이쪽은 이제 짧은 쪽이고요. 이쪽은 긴 쪽입니다. 자, 여기서, 어, 팔자 도래를 똑같이 짧게 한 개를 묶어주는 겁니다. 이번에도 세 번으로 할게요. 이렇게 넣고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해서 묶을게요. 그리고 이 구멍 사이로 넣으셔서 쭉 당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쭉 당기셔서 짜투리 줄 잘라주시고요. 그러면 자, 여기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긴 게 되겠죠. 자, 요게 이제 단차가 있는 이제 쌍바늘 채비고요. 그러면 운영을 하실 때, 어, 여기 만약에 하나만 필요하다 하시면 요 바늘을 요쪽에다 하나만 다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쌍바늘로 쓰시고 싶다 하면 여기다 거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쪽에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어, 바늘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요.
축광 튜브를 한 이십 센티미터, 축광 튜브 길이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저는 이십 센티미터가 편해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서 쓰고 있거든요. 요 길이는 편한 대로 쓰시면 됩니다. 짧고 길고, 길고 해서 고기가 물고 안 물고, 어, 그런 차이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냥 축광 튜브라는 이 자체가 그냥 뭐 어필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그리고, 어, 목줄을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요. 자, 여기서 와이어줄이 요래 있으면 와이어줄을 그 축광 튜브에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어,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자, 여기 와이어줄 반대쪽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놔두시고요. 자, tinsel이나 어, 저는 야광, 형, 형광 tinsel 요걸 쓰고 있는데, 요 한 개를 뽑아 가지고 두 개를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맞춰서 자르시고요. 그리고 또 네 가닥으로 만들게요. 이렇게 해서 그 두 개를 끝부분을 잡으셔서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자, 요 상태에서 원형 슬리브나 팔자 슬리브, 어, 쉽게 들어가거든요. 슬리브에다가 요 네 가닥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요 정도 여유 있게 빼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 그 와이어줄도 여기다가 슬리브에다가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쭉 당겨서 이 와이어줄에다가 이제 깔치 바늘을 걸어주면 됩니다. 깔치 바늘을 이 와이어줄에다가 집어넣고요. 그리고 이 슬리브에다가 다시 이렇게 걸어주는 겁니다. 안으로. 자, 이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난 뒤에 이렇게 당겨서 압착기로 이제 여기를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상태가 되죠. 그리고 난 뒤에 요거를 쭉 축광 튜브를 당기시면 이제 와이어 줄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요 안쪽으로 집어넣고요.
그리고 당기시면 이렇게 여덟 가닥이 되겠죠? 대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 끝부분을 살짝 좀 여유있게 자를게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뒷부분은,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팔자 도래가 아니라 이제 스냅 도래로 걸어줄게요. 똑같이 슬리브, 원형 슬리브를 넣고, 그리고 이제 스냅 도래를 여기다가 꽂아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슬리브 쪽으로 이렇게 꽂아주시는 거예요. 돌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타이트하게, 약간 타이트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접착제로, 자, 이렇게 하시면 여기 끝입니다. 바늘. 자, 이렇게 해서 그럼 양쪽 아무리 당기셔도 쉽게 안 떨어져요. 이거는 어, 오히려 저 쇼크리더 목줄보다 훨씬 더 강하니까요. 채비가 목줄 이십 호, 이십이 호 이런 거 쓰시는 것보다 가는 와이어 줄로 이렇게 쓰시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대 채비에서도 쓰지만 일반 갯바위나 도보권에서도 저는 이렇게만 들고 다녀요. 그래서 깔치가 들어왔다 싶으면, 목줄이 잘린다 이러 싶으면은 목줄에다가 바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저는 쓰고 있어요. 그러면 어, 쓰기가 편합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어떤 채비가 되냐면, 아까 전에 그 길이가 짧은 거하고 긴 거하고 이렇게 쌍바늘 채비로 이렇게 만드시게 되면 어, 이제 이런 형태의 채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은 짧고요, 이쪽은 긴 쪽이 되는 거죠. 그러면 케미를 꽂으실 때도 요거 도래 요거 이쪽에서 케미 꽂이가 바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케미를 여기 한 개 꽂던가 요 뒤에 두 개를 꽂던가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 어, 단차가 생기는 두 개의 바늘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만약에 한 개만 운영을 하겠다 하시면 요 짧은 거를, 요 짧은 부분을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하나를 빼시면 이렇게 이쪽은 바늘이 없죠. 그러면 이 하나로 충분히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상황에 따라서 두 개를 쓰시든 한 개를 쓰시든, 그리고 아까 전에 단차가 똑같은 두 개를 쓰시든 상관이 없고요. 근데 저는 어, 수심층을 조금 빨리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단차가 있는 게 조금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한 개 또는 두 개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